매일 아침 삶은 달걀 두 개씩 꼬박꼬박 챙겨 먹고 있는데 왜 계단 오르기가 이렇게 힘들까요? 지난주 동네에서 만난 칠십 대 중반의 어르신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정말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고민을 갖고 계십니다. 분명 단백질 음식을 성실하게 드시는데도 몸에 힘이 빠지고 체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을 받으십니다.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아마존 일부 부족에서는 팔십 세 이상 어르신들도 여전히 사냥에 참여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와 생활 환경이 다르지만 중요한 건 근육은 나이와 상관없이 관리하면 충분히 유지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바로 그 비밀입니다. 이런 현상은 그냥 나이 탓이 아닙니다. 노년기 근육량 감소, 즉 근감소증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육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일을 합니다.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뿐만 아니라 혈당을 조절하고 면역력을 유지하며 에너지를 저장하는 중요한 창고 역할을 하죠. 삼십 대부터 근육은 매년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삼십 세 이후 매년 영 점 팔에서 일 퍼센트씩 근육이 감소하고 육십 대가 되면 젊었을 때보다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의 근육이 사라진 상태가 됩니다. 더 큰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으로 바뀌는 효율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먼저 일상생활이 점점 힘들어집니다. 전에는 쉽게 올라가던 아파트 계단이 숨차고 장보러 나갔다 오는 것만으로도 하루 종일 피곤합니다. 근육량이 줄면 균형 감각도 나빠져서 작은 턱에도 걸려 넘어지기 쉬워지죠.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고령층에서 보폭이나 속도는 밀접하게 연관된다는 보고가 있어요. 근육량이 많은 분들은 보폭이 넓고 걸음이 탄탄하지만 근육량이 적은 분들은 보폭이 줄어들고 걸을 때 좌우로 흔들리는 경향이 나타나요. 걸음만 봐도 근육 상태를 어느 정도 알 수 있다는 거죠. 낙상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근감소증을 더욱 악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넘어져서 회복하는 동안 움직이지 못하면 근육은 더 빨리 줄어들고 이는 또다시 넘어질 위험을 높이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결국 혼자서 생활하기 어려운 상황까지 이를 수 있어요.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근감소증은 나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하는 게 아닙니다. 올바른 식습관과 적절한 운동으로 충분히 예방하거나 늦출 수 있어요. 오늘은 특별히 근육 건강에 좋은 다섯 가지 식품과 주의해야 할 식습관, 그리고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식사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도대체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이죠. 일반적으로 건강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경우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에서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을, 근감소증이나 만성질환, 회복기에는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그램을 권장합니다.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에 육십에서 구십 그램 정도가 필요한 거예요. 본인의 건강 상태와 식습관에 따라 전문가와 상담하여 섭취량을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실제 조사해 보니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절반 이상이 이 기준을 채우지 못하고 계십니다. 특히 여성 어르신들은 권장량의 칠십 퍼센트 정도만 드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되면 근육이 줄어드는 것은 물론 면역력도 약해져서 작은 감기에도 쉽게 지치게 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 우리 조상들이 즐겨 먹던 전통 음식들을 보면 놀랍도록 근육 건강에 좋은 것들이 많다는 겁니다. 조상들의 지혜가 현대 영양학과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거죠. 그런데 이런 음식들이 왜 근육에 특별히 좋은지, 어떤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는지는 조금 이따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문제는 양만 채운다고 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근감소증은 단백질 합성, 저항성, 영양 불량, 운동 부족, 다양한 질환 등 복합적 원인으로 인해 발생하므로 균형 잡힌 관리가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 만들기에 좋은 아미노산, 특히 류신이 많은 음식을 골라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들이 좋을까요? 이제 그 비밀을 하나씩 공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황태입니다. 명태를 겨울 추위에 말린 황태는 건조 과정에서 단백질 구조가 변해 소화 흡수가 정말 잘 됩니다. 게다가 근육 생성의 핵심적인 류신도 풍부해요. 따뜻한 황태국 한 그릇이면 속도 편하면서 좋은 단백질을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황태는 반복적인 동결과 해동 과정을 거치면서 건조 과정으로 단백질이 부분적으로 변성되어 소화가 상대적으로 용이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몸에서 소화 효소가 작용하기 쉬워져서 일반 생선보다 흡수가 잘 된다고 해요.
두 번째는 마른 새우입니다. 새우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뼈 건강에 필요한 칼슘과 면역력에 좋은 아연까지 들어있어 일석삼조예요. 새우 껍질의 키틴 성분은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염증을 줄여주어 근육 건강에 간접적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밥에 뿌려 드시거나 국물에 넣기만 해도 쉽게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청국장입니다. 콩이 발효되면서 단백질이 이미 잘게 쪼개져 있어서 소화가 훨씬 쉬워요. 또 장 건강에 좋은 유산균과 혈액순환을 돕는 나토키나제도 들어있어서 근육까지 영양이 잘 전달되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청국장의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특별한 효소들이 단백질 흡수를 도와주는 건 덤이에요. 네 번째는 검은 콩이에요. 검은 콩은 고단백 식품의 대명사죠. 검은 껍질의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해주고 콩의 이소플라본은 특히 폐경 후 여성분들의 호르몬 균형에 도움을 줘서 근육 유지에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연어를 추천합니다. 연어의 단백질은 아미노산 구성이 완벽하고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근육 염증을 줄이고 단백질 합성을 돕습니다. 비타민 D도 함께 들어있어 칼슘 흡수까지 도와주니 뼈 건강도 함께 챙길 수 있어요. 물론 이런 식품들 외에도 계란, 닭가슴살, 유청, 단백질 등 다양한 동식물성 고단백 식품을 식단에 골고루 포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쯤에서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발효식품은 장 건강에 도움을 주어 전반적 영양 상태 개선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청국장, 된장, 김치 같은 전통 발효 음식을 꾸준히 드시는 분들이 영양 흡수 면에서 도움을 받는다는 연구들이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좋은 음식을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주의해야 할 식습관들이죠. 먼저 식사를 불규칙하게 하시거나 아침을 자주 거르시는 습관은 근육 건강에 좋지 않아요. 밤새 공복 상태에서 아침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합성이 활발해지는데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아깝거든요. 또한 단백질 음식 없이 탄수화물만 드시는 식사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매 끼니마다 조금씩이라도 단백질을 포함하시는 게 근육 유지에 도움이 돼요. 그리고 과도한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식품에 의존하시는 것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나트륨이 높고 영양 밀도가 낮아서 근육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반대로 좋은 조합도 있어요. 황태국에 새우가루를 넣으면 단백질과 미네랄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어요.
또한 청국장에 검은 콩을 곁들이면 발효 단백질과 항산화 성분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어요. 어떻게 조합하느냐가 근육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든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단백질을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하루에 세 번 나눠서 드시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우리 몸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단백질 양이 제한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에 골고루 나눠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실제로 어떻게 먹어야 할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아침에는 황태국에 달걀 하나 풀어서 드시면 완벽해요. 점심엔 청국장찌개에 두부 추가하거나 검은 콩밥을 지어 드세요. 저녁엔 연어구이나 새우볶음 같은 해산물 요리를 메인으로 하시면 하루 필요한 단백질을 고르게 섭취할 수 있어요. 간식으로는 견과류나 그릭 요거트, 삶은 달걀 등이 좋아요. 특히 운동 후 수시간 내에 단백질을 드시면 근육 만들기에 도움이 됩니다. 물도 충분히 드세요. 단백질 대사에는 물이 꼭 필요하거든요. 하루 다섯에서 여섯 잔 정도를 나눠서 마시는 것을 권해드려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일본 오키나와의 백 세 장수인들을 연구한 결과 그들의 공통점 중 하나가 하라치부라는 식습관이었어요. 배부른 느낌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만 먹는다는 뜻인데 이렇게 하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 흡수율도 높아진다고 해요. 우리도 한 번에 많이 먹기보다는 조금씩 자주 먹는 게 좋겠죠? 식사 타이밍도 중요해요. 아침 식사를 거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밤새 공복 상태에서 아침에 단백질을 드시면 근육 합성이 활발해져요. 반대로 저녁 늦게 과식하시면 수면 중 소화에 에너지가 쓰여서 회복에 방해가 될 수 있어요. 운동도 빼놓을 수 없어요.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에 자극이 없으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주 삼 회 이상 근력 운동이 필수고 걷기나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도 함께 하세요. 스쿼트, 팔굽혀펴기, 계단 오르기 같은 맨몸 운동부터 시작해서 점점 강도를 높여 나가시면 됩니다. 근육이 약간 피곤할 정도가 적당해요. 흥미롭게도 우주와 같은 무중력에서는 근육이나 뼈 소실이 빠르지만 규칙적인 저항성 운동 등 대책으로 상당 부분 완화됩니다. 반대로 말하면 적절한 자극만 주면 근육은 나이와 상관없이 유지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특히 계단 오르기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 중 하나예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시는 것만으로도 하체 근육을 효과적으로 키울 수 있어요. 처음엔 한 층씩 점차 늘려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볼게요. 근감소증은 단순히 단백질 부족 때문이 아니라 나이 들면서 생기는 흡수율 감소와 근육 합성 능력 저하 등 복합적 원인이 주된 원인입니다. 따라서 양보다는 소화 잘 되고 흡수 잘 되는 질 좋은 단백질을 다양하게 드셔야 해요. 황태, 마른 새우, 청국장, 검은 콩, 연어는 우리 어르신들이 일상에서 쉽게 드실 수 있으면서도 근육 건강에 필요한 단백질과 보조 영양소를 함께 제공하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런 식품들과 함께 다양한 고단백 식품을 매일 꾸준히 드시면 근육 감소 속도를 확실히 늦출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고령층에서도 단백질 보충과 저항성 운동을 병행하면 근력과 기능이 유의하게 개선되고 근육량도 소폭 향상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관리하면 얼마든지 개선될 수 있다는 증거죠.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하루 한 그릇의 황태국이나 한 끼의 청국장만 추가해 보세요. 여러분의 근육은 나이에 상관없이 노력하는 만큼 응답할 거예요. 건강한 근육은 단순한 힘이 아니라 독립적인 삶, 행복한 노년, 그리고 삶의 품격을 결정하는 핵심입니다. 오늘부터 근육 챙깁니다 라는 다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힘이 되고 본인에게도 실천 동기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가족, 친구, 이웃, 어르신들 모두가 건강한 근육으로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말이에요. 건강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어야 하는 소중한 자산이니까요. 여러분의 근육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꾸준한 관리로 더 활기차고 건강한 매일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오늘이 더 나은 내일을 만든다는 걸 잊지 마세요.